축하해. <laughs> 이제서 축하해. 울어? <laughs> 한마디 해. 네?
얘 수정이네 구독 안 해가지고 지금
아니 이제 구독자예요.
<laughs> 구독 안 한 애들 심부름
사실 나도 안 했었어.
성우 근데 뭐 하나 하지 않았나?
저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그래? 널 일반으로 할게.
수정이네 구독해주세요.
오늘 경기 마치고 밥도 맛있게 먹고 오늘 오후 훈련도 없어서 완전 자유시간인데 혼자 방에서 일하면 심심하니까 AT쌤 방 놀면서 일하려고요. 쌤 방해하면서. 빠이! <laughs> 관장쌤 방에 놀러왔습니다. <laughs> 이게 뭐예요? 마사지?
어떤 걸 말씀이시죠?
<laughs> 이제 뭐 하나요, 애들이랑?
애들 오기 전에 주변은 또 깨끗해야 마음의
나름 규칙.
준비.
글리타치온 먹방. 응. 아, 형. 응?
맛있지?
응. 아니 근데 비타오백 압축시켜놓은 느낌? 개인 운동하는 우리 멋진 애기들.
야, 개인 운동하는 거 영상 찍고 있으니까 리프팅 멋있는 거 잡아. 오, 요, 요, 요.
오, 뭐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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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요, 요.
어, 여기 온다고?
핸드폰 다 꺼.
내가 시킨 거 아니야. 내가 시킨 거 아니다.
시켰잖아요.
뭐해? 지가 재밌는 거 보여준다더니 너네한테 대든다고 따라오래.
해봐.
얘 좀 정신 차리게 해봐. 쌤한테 맨날 까불어.
아니야, 내가 갈게.
하나, 둘, 셋! 아이씨. 뛴다.
네.
하나, 둘, 둘, 셋!
아. 아, 안 눌려.
하나, 둘, 셋!
아, 안 눌렸어, 진짜. 진짜. 아니.
팔뚝이?
뭐가 보이세요?
어? 나 살짝 보인다. 내 형태. 보여, 이거 사람 머리, 내 머리? 팔. 걷는 걸 이렇게.
그래요?
<laughs> 쳐서 노트북 쳤다.
손발 대고.
뭐였지? 아, 이거 왔어? 뭐지?
어디 가냐고요? 또 밤샘 작업하러 갑니다. 뿌. 지금 어디 가지 저희? <laughs> 노트북 바리바리. Good morning. 둥둥둥둥. 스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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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그거 항상 응원해. 만져줘. 항상 응원해.
안 돼요.
<laughs> 네. 응? 자기소개.
최찬입니다.
저 소리
유성이요. 저 닮았어요. 최창이요.
아 진짜?
오지 마세요.
진짜 겁나 길어. 야야야. 아 핸드폰 뭐냐?
나 그래도 유찬이 좀 줬어.
야, 써봐.
아, 그거 내 거잖아. 근데
아니 나한테 아니 똑같아.
아니 그 애초에 내 건데 왜 네가 가지고 있냐니까 유찬아.
진짜.
아 카메라 근데 잘 나온다?
넌 뭐야, 조용히 해 그냥. 오지 마. 아니 재미없다 얘는.
내가 언제 홍정태가 니네끼리 하래.
경의 코너킥 오른발로 붙여줍니다. 펀칭 헤더 들어갑니다. 고대회 8강전 경남 보물섬 남해 스포츠클럽.
아 정말 슈팅 많이 때려.
유인해 줘.
진짜. 야, 심판 안 부는 거 우리도 이용하자.
아, 뭐야, 우리 실수 좀만 줄이자고. 나도 집중할 테니까.
아 우리 그냥 클리어 그냥 길게 해줘야 돼.
펜스 못 풀어 심판들이 다.
아직까지는 스코어 1. 자, 지금 터진 것 같은데요.
김상진 낮게 깔아줍니다. 오른발 슈팅! 굴절 걷어냅니다. 자, 기습적인 프리킥을 보여줬던 천안제일고. 자, 다시 한번 세컨볼 떨어졌고 왼발 슈팅 들어갑니다. 공격 김재건 골 천안제일고의 김재건이 있습니다. 와, 상당히 기뻐하는 천안제일고입니다. 출발합니다. 조형훈 갑니다. 조형훈! 정희정 출발합니다. 자, 정희정, 이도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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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김상진 출발합니다. 김상진! 김상진! 자, 출발합니다. 김동현, 이번에도 이도현! 김재건 갑니다. 김재건! 좋습니다. 부산성 출발합니다. 부산성. 부산성! 오, 이도현! 막아냅니다. 경기 종료! 이렇게 천안제일고가 4강으로 갑니다. 오늘 경기 영웅은 이도현이었습니다.
4강 진출 미쳤다. 아, 귀여워. 아, 맥북이 왔어요. 어, 뭐야. 유후. 두근, 오, 오, 오. 두근두근. 맥북, 아, 아야. 맥북, 맥북. 오! 완전 실버 빛깔. 스카이 블루 아닌데, 거의? 와우. 와우. 빨래하러 왔어요. 여기서는 빨래를 거의 매일 해요. 경기가 하루하루 있어가지고. 빨래 자리가 있을라나? 아, 26번. 꽉 찼다.
가볍게 해줬어. 너무 귀여워.
누구죠?
윤성이.
아까 어떻게 됐어요, 쟤?
그래? 아니야, 난 아니야.
이겼노?
코너킥 붙여줍니다. 박스 쪽 헤더! 오른발 크로스 박스 쪽 헤더! 공 잡아냈고 슈팅 찬스 왼발 슈팅! 또 접어놓고 왼발 슈팅! 들어갑니다. 찬스입니다. 그대로 제쳐내면서 왼발 슈팅! 최시원입니다. 접어놓고 최시원, 최시원 슈팅! 자, 그리고 이렇게 추가 시간 없이 양팀의 8강전 모두 끝.
수아.
수아.
최다 출연. 김상주 또 나옴. <laughs> 오늘 지금 몇 대 몇이죠, 저희?
5대 0으로.
벌써 5대 0이야?
그럴걸요?
아, 진짜 4대 0인지?
5대 0, 5대 0.
저희 오늘 완전 잘하고 있어요, 우리 저학년 친구들. 저희 릴스 끝나고 릴스 찍을 거 있어서 꽃갈 가지러 왔습니다. 유후. 어제 승리의 주역.
아, 주역은 아니지.
<laughs> 승리의 주역은 솔직히 도현인가?
여기 있다. 바로 찾았다.
쭉 이렇게. <laughs> 천안제일고! 하나, 둘, 셋. 아, 초점이 안 맞아. 지금은 4시 반. 경기 끝나고 자유 시간이 생겨서 카페 가서 일을 하러 갈 것 같아요. 피곤하다. 카페 왔어. 화이팅! 화이팅! 잠들었다. 수아. 대망의 4강날. 저 4강 경기 처음 가봅니다. <laughs> 이겨라 천재, 이겨라 천재.
소리도 나와요?
화이팅! 왜? 오!
어?
예.
자, 엉키면서 넘어집니다. 주심 찍었습니다. 윤재희가 갑니다. 올라갑니다. 정택 골! 박스 안쪽에서 크로스 헤더 골! 안태훈에게 원터치 슛! 골! 이게 들어가! 네, 키퍼에게 훼손했고요. 열립니다. 밀어넣습니다. 틈을 놓치지 않는 정택 선수. 이정호 찍어찹니다. 올립니다. 머리로 다시 혼자서 슛! 골! 동점을 만듭니다. 김진구! 추가 시간에 추가 시간 마지막 시간입니다. 3대3 동점을 만드는 페널티.